감사치 않은 사람은 여러분 눈이 어두워집니다. 믿음의 눈이 어두워진다는 뜻이에요. 감사할 줄 모르는 사람은 은혜가 안 보여요. 주님의 손길이 느껴지질 않아요. 주님이 멀리 있는 것처럼 느껴져요. 믿음의 눈이 어두워집니다. 민수기 11장을 찾겠습니다. 민수기 11장 1절. 민수기 11장 1절. 백성이 여호와의 들으시기에 악한 말로 원망하매 여호와께서 들으시고 진노하사 여호와의 불로 그들 중에 붙어서 진 끝을 사르게 하심에. 자, 원망했죠. 감사치 않았던 거예요. 여러 가지 이유를 들어서 불평하고 원망했습니다. 자, 5절로 6절 같이 읽겠습니다. 우리가 애굽에 있을 때에는 값없이 생선과 외와 수박과 부추와 파와 마늘을 먹은 것이 생각나거늘 이제는 우리 정력이 쇠약하되 이 만나 외에는 보이는 것이 아무것도 없도다. 자, 하박국 선지자는 6가지 없었잖아요. 그런데 민수기 11장 5절에 보면 5가지가 없어요. 생선, 외, 수박, 부추, 파, 마늘. 여기도 6가지네요. 생선, 외, 수박, 부추, 파, 마늘. 그런데 보세요. 6절. 만나는 있잖아요. 만나는 있는데 아무것도 없다는 거 보세요. 이게 말이 돼요? 생각해봐요. 이 세상의 백성 중에 하늘에서 하나님이 직접 준 음식을 먹은 나라가 몇 나라가 돼요? 오직 이스라엘 뿐이라고요. 하나님이 직접 주신 식물을 먹었어요. 그런데 만나 외에는 아무것도 없다. 만나 있으면 되잖아요. 참 조심해야 될 표현입니다. 우리도 주님이 주신 은혜가 충분한데도 그것 말고는 아무것도 없다. 하나님이 나한테는 좋은 형제 말고는 준 것이 없어. 집도 없고 뭐. 아니, 좋은 형제 있으면 됐지. 뭘 더 바래요? 그러잖아요. 이 사람 마음이라는 게 참 묘합니다. 어떻게 바라보느냐에 따라서 감사가 되고 불평이 돼. 똑같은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말이죠. 불평과 원망은 믿음의 눈을 어둡게 해요. 그래서 있는 은혜는 못 보게 만들고 없는 것만 눈에 띄어. 그러죠? 친구 집에 이제 다른 자매 집에 조모임 구역 모임 하러 갔네요. 그 집은 막 TV가 막 와이드 막 50인치.
우리 집은 아직도 뭐 브라운관 쓰는 분은 안 계실 테고, 그리고 막 다른 자매 집 갔는데 막 냉장고가 서랍형이야. 막 3단. 근데 우리는 아직도 위에서 열어 그냥. 이게 막 김치 넣었다 뺐다 하려면 허리 아프고, 나는 언제 저렇게 서랍형 사보나. 있으면 됐지. 위에서 열면 어떻고 옆에서 당기면 어때요? 있으면 됐지. 그거 없는 사람도 얼마나 많은데. 그런데 놀랍게도 감사치 않는 사람은 있는 건 안 보여요. 없는 것만 보여요. 자, 우리 형제자매님들은 어떤 스타일인가요? 주신 게 보여요? 안 주신 게 보여요? 있는 게 잘 보여요? 없는 게 그렇게 잘 보여요? 우리 신앙의 침체 원인이 뭘까요? 신앙이 즐겁지 않은 이유가 뭘까요? 신앙에 생기가 없는 이유가 뭘까요? 아마 많은 이유가 있겠지만 그 중에 가장 큰 이유가 있다면 아마 감사치 않는 걸 거예요. 감사치 않으니까 은혜도 보이지 않아요. 은혜가 보이지 않으니 실은 신앙생활이 의무적이고 형식적일 수밖에 없는 거예요.